트럼프의 충격적인 교육 철학? 트럼프는 자식들을 교육할 때 술, 담배, 마약을 절대 하지 말라고 하였다. 그 이유로는 트럼프의 친형인 프레드 트럼프가 알코올 중독으로 42세의 젊은 나이로 사망했기 때문이다. 그로 인해 트럼프는 일체의 술, 담배, 마약을 손에 대지 않았으며 이 철학은 자식들에게까지 이어졌다. 이런 트럼프의 가정사는 트럼프의 교육 철학과도 이어지는데, 트럼프는 학부모가 공립학교, 사립학교, charter school, homeschool 중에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 바우처 제도와 세금 공제를 통해 저소득층도 사립학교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지지합니다. 트럼프는 애국심 교육 patriotic education을 강조하며 미국의 역사를 부끄럽게 가르치지 말고 자랑스럽게 가르쳐야 한다고 주장을 했다. 이처럼 트럼프는 술, 담배, 마약을 근절하고 자율수업에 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